계시 배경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의 제자 요한이 밧모섬에 유배되어 종말에 될 일을 환상으로 보고 기록한 것이 요한계시록입니다. 세상에서 고난받고 있는 성도들에게 소망을 주고 고난을 이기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마침내 얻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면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하죠. 사랑하면 마음을 나누고 싶어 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싶어 하죠. 사랑한 자의 마음을 알고 싶어 하는 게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을 알, 사랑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읽고 듣고 늘 하나님 생각하죠. 왜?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 있는 책이잖아요. 일기장과 같아요. 일기장. 하나님께서 인간을 사랑하시는 이 땅을 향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다 기록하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의 일기장이 있으면 어, 어제 나를 만났었는데 나에 대해서 어떻게 썼을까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일기장을 못 읽게 하지만 마음을 훔쳐갔다 그러잖아요. 마음을. 그래서 하나님의 일기장은 오픈되어 있어요. 자, 내 마음 알려면 성경 읽어라. 거기에 내 마음이 담겨 있다. 그래서 성경을 어, 이제 금년도 다 가지만 그냥 우리 정상적인 신앙생활 하는 분들이라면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어, 읽도록 노력을 좀 해야 됩니다. 일 년에 한 번 정도. 그냥 하루에 세 장씩이면 어, 일 년에 한 번 읽을 수 있다 그러죠. 그게 하루에 세 장. 어, 그래서 성경을 일독 못했다면 하나님을 내가 과연 사랑하는가? 사랑하면은 어, 읽게 돼 있어요. 사랑하면. 그리고 어딜 가도 성경은 꼭 가지고 다니고, 요즘은 뭐 스마트폰에 나오긴 하지만 사랑하면 읽게 돼 있다. 그래서 우리 홍천중앙교회는 이게 매월 이렇게 체크하지만 성경을 읽지 못한 분들이 참 많아. 그렇다고 그분들이 세상에서 바쁘게 돈도 많이 번 거냐면 돈도 못 벌어. 돈도 못 벌면서 쓸데없이 바빠. 그냥 일에 얽매여서. 그러면서 또 성경을 안 읽고 봉사도 못해. 그러니까 성경도 못 읽는 분이 봉사도 못하고, 그렇다고 세상에 바빠서 돈 많이 버냐면 돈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그렇게 지지부진한 인생으로 살다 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자신을 돌아보는 게 중요해요. 내가 주의 일 열심히 하냐고 돈 못 벌었다면 이해가 돼.
그리고 항상 그렇습니다. 저도 모임 같은 데 참석하지만 모임에는요 구분이 돼 있어요. 회비도 잘 내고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요. 근데 대개 이제 큰 교회들은 회비는 잘 내는데 열심히 못해. 왜냐하면 교회 일에 바쁘니까. 우선 항상 내 교회 중심이잖아요. 내 교회 일을 먼저 하면서 연합 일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어, 참석은 못해도 회비만 잘 내도 용서가 돼, 그렇죠? 어, 그러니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그냥 찬조 잘하고 그러면. 근데 회비도 안 내고 회비 차, 참석도 안 하고 찬조도 안 해. 이제 이런 사람은 이제 욕 먹고 사는 거야. 욕 먹고 사는 거야. 사람은 도리가 있어요. 주의 일을 열심히 안 하면, 아니면 내가 세상에서 정말 열심히 해서 돈 벌어가지고 내가 사랑의 헌금도 많이 하고 장학헌금도 많이 해서 정말 내가 뒷받침을 해주겠다. 열심히 한 사람도 열심히 하고 나는 돈 많이 버니까 그것 가지고 내가 다 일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면 이해가 가잖아요. 근데 열심도 안 하고 돈도 못 벌어. 그리고 그냥 아무것도 아니야. 그래도 예배도 제대로 안 드려. 그러면 이제 진을 빼는 겁니다. 진을 빼는 거야. 어디나 진을 빼는 사람이 있고 힘을 북돋아, 북돋아 주는 사람이 있다 그랬잖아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은 어디서나 힘을 북돋아 주는 사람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힘을 빼는 사람 되지 말아요. 김 빼는 사람이 아니죠. 김 빼는 사람. 김 빼는 사람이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성경을 읽는 자가 됩시다. 성경을 읽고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갑시다. 묵상 일 번 일 장 중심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일 장은 계시록의 서론 부분입니다. 계시가 어떻게 와졌는지, 그리고 계시를 주시는 분이 누구인지, 그리고 누구에게 보내는지 밝히고 있습니다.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사도 요한을 통해 교회의 주인이신 예수께서 심판자로서 소아시아에 흩어진 일곱 교회, 아니 우리 모든 교회에게 장차 임할 심판의 소식을 전하고 있습니다. 심판의 소식을 전한다는 거, 계시록은요 경고문입니다. 경고문. 어, 계시는 주의 사항이에요. 주의 사항. 그리고 사용 설명서입니다. 인생 사용 설명서. 제가 최전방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군생활 최전방에는 지뢰밭이 많아요. 어, 지뢰밭은 철조망을 쳐놨어요. 철조망을 쳐놓고 이제 위험이라고 써있고 지뢰밭, 경고, 어, danger라고 써 있어요. 어, 들어가지 말라 이거죠. 그러니까 사람은 글을 알기 때문에 안 들어가. 근데 짐승들은 글을 몰라, 알아요, 몰라요? 짐승들은 몰라. 그러니까 산짐승들이 들어갔다가 지뢰를 밟아. 그럼 뻥 터지잖아요. 그러면 놀라가지고 다른 짐승도 떼거지로 갔다가 하고 그랬는데, 사람은 그걸 들어가지 않는데 짐승들은 글을 모르니까 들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위험한 줄 모르니까 들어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위험한 줄 알려면 글을 알아야 돼. 근데 짐승이 뭐 글을 알 수 있는 기회가 있나? 없지. 그냥 그대로 살다 죽는 거지. 근데 사람은 글을 알잖아. 글을 알기 때문에 계시록을 읽어야 돼. 왜? 경고문이니까. 인생의 경고문이에요. 그러니까 경고문을 읽어야 내가 어 정말 올바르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냥 경고문도 읽지 않고 인생을 살다 보니까 인생이 사경을 헤매는 것처럼 어려운 것입니다. 이 번은 이 장 중심이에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소아시아의 일곱 교회 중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교회에게 각각 편지를 보내십니다. 그 교회의 영적 상태에 따라 다른 모습으로 임하시는데, 먼저 그들 교회의 상황을 아시는 주님께서 칭찬과 책망을 주신 후에 권고의 말씀을 주십니다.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는 칭찬만 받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까요? 누구나 장단점이 있죠. 누구나 장단점이 있지만 장점이 더 많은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장점이 더 많은 사람. 오십 퍼센트는 장점과 단점을 반반이라고 한다면 어, 장점이 오십 퍼센트가 넘으면 좋은 사람이에요. 여러분 자신들, 나도 마찬가지지만 자신들의 단점이 있어요, 없어요? 단점이 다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단점을 나는 나기 때문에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서 그걸 감추잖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자기 자신의 단점은 감추고 싶어요. 왜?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나를 상처받기 싫으니까, 남들이 나를 무시하는 거 싫으니까 나의 단점을 내가 감춘다고. 그건 뭐냐면 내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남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단점을 말하잖아요. 여러분, 단점을 말하는 사람은요, 남을 사랑하지 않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그게 세상 사람들이냐면, 세상 사람은 아예 내놓은 자식이라고 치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중에 남을 미워하는 사람이 이렇게 많아. 우리 교회도 이렇게 많아. 연말에 조사해 보니까 그렇게 많은 줄 충격받았어, 제가. 왜 이렇게 미워하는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남을 미워해. 그러니까는 같이 있는 거 싫은 거야. 같이 있는 게. 그러니까 우리가 잘 봐야 돼요. 본인만 몰라, 본인만 몰라. 본인만 모르고 착각하고 있어. 남들이 다 날 좋아하는 줄 알아.
우리는 어, 한 오십 퍼센트는 날 좋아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십 퍼센트는. 뭐 내가 뭐 그렇게 인기 있다고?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만 인기 있는 거지 사랑하지 않는 사람한테 인기 없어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하면 안 돼요. 착각하면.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내가 더 어, 단점은 보완하고 해서 장점이 더 많은 사람으로 나아가는 게 신앙 성숙했다는 거야. 신앙이 성숙해야 돼. 그냥 그대로 있으면 희망이 없는 거야. 아, 정말 우리 홍천중앙교회 성도들 정말 자신을 잘 아는, 그래서 오죽하면은 유머지만은 평, 학교 다닐 때 구, 국어를 잘했어야지 주제 파악을 잘한다 하잖아요. 국어를 잘했어야지. 그리고 또 수학을 잘했어야 뭘 안다래요? 분수를 잘한다 그러잖아요. 분수. 자기 분수를 모르고 껍적대고 떠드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국어 잘하고 수학을 잘했어야 분수를 알고 주제 파악을 한다. 그런 말이 우스갯소리 같지만 뼈가 있는 말이잖아요. 삼 장, 삼 번은 삼 장 중심이에요. 읽어볼까요? 시작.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교회에서 편지를 보냅니다. 사데는 영적으로 죽었고 빌라델비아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 주님의 말씀을 지켰으나 라오디게아 교회는 겉으로는 경제적으로 부유하고 살았지만 영적으로는 빈곤하다 못해 비참한 교회였습니다. 나는 어느 교회와 가깝습니까? 혹시 나에게 들을 귀가 없는 것은 아닙니까? 영적으로 지금은요, 시대가 경제적으로 부유한 시대잖아요. 우리 옛날에 비한다면요, 정말 못 먹고 못 살았잖아요. 옷도 한 벌 가지고 입었잖아요, 겨울 내내. 근데 지금은 바자회 해도요, 헌 옷들은 잘 안 사가. 특히 애들 옷은 안 사가. 우리 애가 거지냐래. 우리 애는 좋은 거 새 거 입힌다래요. 그전엔 다 얻어 입혔잖아요. 근데 지금 잘 살아요. 근데 그래서 신앙생활은요, 잘 살면 신앙생활 열심히 할 것 같지만 잘 살면 잘 살수록 신앙생활을 안 해요. 그러니까 기도 제목들이 많은데, 하나님 제가 잘 되면 하나님 영광에 살겠습니다. 잘 되면 떠나요. 그런 분들은 지금이나 잘해. 지금이나. 이 다음에 잘 되면 영광에 살겠다 하지 말고 지금 있는 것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사는 게 최고야. 이 다음에 잘 되겠다는 사람들 치고 나는 영광에 산 사람들 별로 없어. 뭐 잘 되면 뭐 고아원도 짓고 남을 돌아보면서 살겠다고? 돌아보긴 뭘 돌아봐요. 잘 되면 세상으로 나가지.
그러니까 지금 있을 때 잘해라. 지금 현 상태에서 하나님 최선 다하는 걸 원하는 거지, 하나님은 헌금 많이 내는 것도 그렇게 뭐 원하지 않아요. 그냥 있는 데서 오죽하면 예수님께서 과부의 엽전 두 냥을 제일 많이 냈다 그러잖아요. 자기 형편에서 최선 다하는 겁니다. 어, 그냥 이 다음에 잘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할 기회가 없어요. 그냥 너 이 다음에 잘하지 말고 빨리 올라와. 너는 항상 핑계만 대냐? 이렇게 하셔요. 왜? 우리 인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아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현재, 현재에 감사하고 현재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한 구절, 오늘 말씀 읽으면서 마음에 와닿는 말씀 한 구절 적고 되뇌어 봅시다. 이 장 사 절을 적었어요. 이 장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처음 사랑, 첫사랑. 우리가 나의 신앙을 도표로 한번 그려본다면 내 신앙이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아니면 수평을 유지하고 있어요? 아니면 내려가고 있어요? 이 새벽에 오신 분들이야 신앙생활을 최소한도 유지하거나 올라가거나 하겠지만은 많은 분들이 내려가. 이상하게 직분을 받을수록 그래. 직분을 받을수록. 아니, 직분 안 받았을 땐 열심인데, 초신자 때 열심히 했는데 왜 직분 받고 나서부터는 이제 내가 직분을 땄으니까 이제는 됐다 하고서는 안심하고 안 나오는 거야? 오죽하면 어느 교회에서 그 부흥회 때 그랬대잖아요. 어느 큰 교회에서 어, 장로님들 일어나시라고 했더니 장로님들 앞에 앉아 계시다가 일어나셨어. 이분들은 우리 홍, 이 교회의 기둥이니까 여러분들은 장로의 말씀들을, 장로님들의 말씀을 잘 들어라. 그 장로님들이 하는 것을 본받으라. 이렇게 말씀하니까 장로님들이 우쭐냈어요. 그러면서 장로님들이 새벽기도 안 나오면 여러분도 나오지 말고 수요기도에 안 나오시면 여러분도 나오지 마라. 장로님들이 안 나오시는데 건방지게 여러분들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거기에 장로님들이나 장로님들이 거의 다 새벽기도하고 수요기도에 안 나오셨대. 그러니까 장로님 따라서 나오지 말라고 말이야. 건방지게 왜 장로님도 안 나오신데 왜 여러분 나오냐고. 장로님들 하신 대로 하라고. 그러니까 처음에는 막 칭찬해 주는 것 같았는데 알고 봤더니 그냥 깐 거야. 장, 뭐 그 부흥강사야 뭐 가면 끝이지. 담임 목사는 그렇게 말 못하잖아. 그러니까 근데 그게 어느 교회나 그래. 이상하게 집사 때 열심히 하는데 안수 집사 권사 되고 나서는 더 열심히 안 하는 분들이 많아. 열심히 하는 분들 빼놓고 얘기하는 거야. 근데 장로 되면 더 안 해.
그거 참 희한해. 한국교회가 희한해. 오로지 장로 되면 당회만 해서 회의 때 어느 교회는요 밤새도록 회의한 교회들도 많아요. 안 돼. 서로 패가 갈려져 있어가지고 무조건 반대야. 지금 국회의원들 같아. 반대를 위한 반대. 제가 옛날에 신림교회 모시던 목사님 딴 교회 큰 교회 가서 이천 명 교회로 세 패로 나눠져 있는데 주일날 오후 예배 끝나고 당회를 하는데 그 다음날 새벽 기도 시간이 다 돼서 예배 드리고 합시다. 새벽 예배 드리고. 무조건 상대방이 하면 반대하는 거야. 그런 데가 많아요. 그래서 저희 노회도요, 하다 보면 하루에 못 끝나. 아침 아홉 시부터 저녁 다섯 시까지 회의야. 밥 먹는 시간 빼놓고. 근데 할 게 너무 많아. 왜? 중간중간에 반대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반대를 위한 반대를 많이 해. 그러니까 스트레스를 엄청 받아. 제가 노회 한번 갔다 오면 아주 그냥 스트레스를 받아. 저거 쓸데없는 말로다가 말장난하면서 계속 말을 끌고 시간을 끌어. 어느 한 안건에 대해서 막 두 시간씩 끌어. 아주 미치겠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앙생활은 점점 갈수록 첫사랑을 버리면 그렇게 되는 거야. 첫사랑을 버리기 때문에. 그냥 점점 갈수록 뜨거운 사랑이 돼야지, 사랑이 식으면 차가운 사람이 돼. 차가우면 뭐죠? 쌀쌀한 사람이야. 냉정한 사람이야. 우리 홍천중앙교회는 신앙생활 점점 갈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뜨거워서 그 뜨거운 사랑을 우리가 이웃에게 나눠준 자가 됩시다. 말씀을 묵상하면서 나의 삶에 적용할 것에 실제적으로 행동에 옮길 것을 적어봅시다. 삼 장 십오 절을 적었어요. 삼 장 십오 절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삼 장 십오 절 시작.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미적지근하지 말라는 거야. 이왕 신앙생활 할 거 그렇다고 뭐 차가우라는 것도 아닙니다. 뜨거운 신앙으로 하라는 것입니다. 감사하는 성도는 더욱더 풍성한 삶 살게 됩니다. 오늘 하루 돌아보며 감사를 적어봅시다. 어제는 그 씨비에스, 아니 뭐죠, 케이비에스에서 노래 불렀던 그 전, 전현미 권사님, 그것을 영상을 한번 보내봐라 해서 보냈더니, 어, 그 이야기, 그 어려서 부모가 헤어지고 버림받고, 어, 엄마한테로 갔다가 엄마한테도 쫓겨나고 언니 밑에서 자라면서 그 고생을 많이 했잖아요.
어, 그런 가운데서도 언니를 엄마처럼 여기고 어, 지금도 잘 섬겨서 언니도 살아갈 수 있도록 해준 그런 아름다운 모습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우리 전미 원사님이야 우리 교회 처음 올 때부터 제가 알았던 거고 가장 어려울 때 왔어요. 어려울 때 와서 역경을 딛고 그 은혜를 아는 자가 돼서 했는데 거기에서 한우 탄 거를 부흥강사님 드렸어요. <laughs> 부흥강사님한테 선물로 드려서 내가 부흥강사님한테 보냈어요. 동영상을 보내서 그 한우 선물은 이분이 이 노래해서 타서 드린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보냈는데 우리 교회에 은혜를 아는 이렇게 분이 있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여러분들 다 그렇겠지만 저도 어려서 어, 인천에서 큰형님 밑에서 자랐어요. 방 하나짜리에서 방 하나에서 조카들 세 명, 형님, 형수님, 저 방도 건너방만한 방이야. 이, 저 장롱도 없어. 개짝 놓고서는 이불 쫙 놓고 포대기 갖다 덮어놓고. 그래서 저는 형님 내를 아버지처럼 어머니처럼 제가 지금도 저 잘하려고 하는 이유가 그 가장 어려울 때, 그 어려울 때 함께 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여튼 이랬든 저랬든 우리 홍천중앙교회는 정말 섭섭한 거 생각하지 말고 좋았던 거 생각해서 감사한 거 생각해서 우리는 정말 은혜를 아는 자가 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동이었어요. 그래서 밴드에다 제가 올렸는데 어, 여러분들 어려운 분들 잘 보시고 역경을 딛고 일어난 권사님, 어, 정말 어, 우리 교회 많은 분들이 다 그렇게 은혜를 아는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어, 글로 쓰는 영, 기도는 영원히 보존되는 기도입니다. 나라를 지켜달라고 기도하고요. 어, 우리나라 이 이제 드러나잖아요. 중국 경찰이 왜 우리나라에 와서 다 첩보 활동을 하냐 말이야. 그게 강남의 그 중국집에서 하던 게 드러나가지고 지금 벌써 문 닫았대잖아요. 벌써 문 닫고 도망간 거야. 그러니까 참 우리나라가 왜 공산당 경찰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그 경찰 노릇을 하고, 그냥 그동안에 이 공산주의와 손잡고서는 그런 걸 다 허용했던 나라예요. 우리나라가. 기가 막힌 거야. 중국 사람들은 삼 년 이상 우리나라 거주하면은 선거권을 줬잖아요. 투표. 이번에 한동훈 장관이 그거 없앤다 그랬잖아요. 아니 말이 돼요. 그래서 손님으로 온 사람들이 그게 뭐 백십만 명인가 그렇게 어, 되던가 뭐 이게 선거권이 있다는 게 말이나 됩니까? 십만 명인가 백십만 명인가. 하여튼 그 중국 사람들 이제 선거권 없애겠다 그랬어요. 당연하죠. 아니 우리 교회 선거하는데 만민교회 와서 선거하면 되겠어요?
그 말도 안 되는 이 짓들을 그냥 우리나라가 해온 거야. 바로 서야 돼 이제. 그런 잘못된 것들 다 뽑아내고 이제는 올바른 나라로 가는 나라 될 수 있도록, 열심히 일한 사람들이 살 수 있도록. 집값을 그렇게 올렸다가 지금 다 망해됐잖아요. 지금 서울에 평균 칠, 팔억씩 떨어졌다래요. 그러니까 대출 받은 거 못 갚는 데잖아요. 그 떨어질 땐 집도 안 사. 다 망하게 생긴 거야. 왜 집값 왜 올렸냐? 세금 많이 거두려고 올린 거 아니에요. 세금. 그래서 세금 많이 걷어가지고 선거 전에 많이 퍼줬는데 그리고도 안 됐잖아요. 그 나라를 그냥 집값을 올렸다 내렸다면서 세금 폭탄 맞아가지고. 그래서 가장 어려운 코로나 시대에 가장 세금 많이 걷었다고 자랑하잖아. 그게 많이 걷었다고 자랑한 아니라 착취한 거지. 그래서 우리나라가 올바른 나라로 가야 되는 거야. 지금 대통령은 정말 정신 차리고 정말 끝나고도 자랑스러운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지금까지 우리나라 대통령들 다 하고 나면 다 감옥 갈 사람들이잖아요. 다 감옥 가고 다 자살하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떳떳이 정말 정치 잘해서 끝나고도 아무 그냥 잘못이 없는, 그래서 존경받는 대통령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오늘 성탄 전야제, 어, 우리 구역장님, 제가 그랬습니다. 구역장님이나 교구장님이나 회장님들은요, 기본적으로 내게 속한 자들을 막 부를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돼. 근데 구역장 하면서도 자기만 혼자 온 사람도 있어. 그건 뭐냐면 밥 먹으러 가는데 엄마가 애들은 집에 놔두고선 자기 혼자 쓱 나간 것 같아. 엄마 어디가? 어, 어디 저기가. 어디가 저기가 그러잖아. 그래서 자기만 가서 밥 먹고 오는 것 같아. 그런 엄마가 있으면 한심한 엄마 아니에요. 구역 성도들 내버려두고 자기만 와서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성탄 축하한다. 아니, 자기 구역 성도들은 자식과 같은 성도들인데 그냥 내버려둬? 물론 가자고 그래서 안 오는 건 어쩔 수 없어. 그죠? 얘들아 밥 먹으러 가자 했는데 나 안 먹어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거야. 안 먹으면 지만 손해지 뭐. 근데 최소한도 가자 소리도 안 하는 게 이게 한심한 엄마잖아. 우리 구역장이나 교구장이나 선교회장은요, 자기네 선교회 우리 옵시다, 우리 찬양 발표하는데 같이 합시다 하면서 이렇게 말 안 하는 사람은 한심한 엄마와 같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이런 때에 보는 거야. 지도자의 리더십을. 정말 내게 속한 자들은 같이 이렇게 하는 사람이냐. 그런 걸 총무가 잘해야 되고, 선교회는 구역장이 잘해야 되고, 교구장은 잘하고 있는지 또 돌아보셔야 되고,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성탄 전야제 밤 열두 시 자정예배는 생략합니다. 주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해하시고요.
또 새벽 예배도 주일이기 때문에 생략하지만, 아, 나는 기도하지 않고 못 견디는 분들은 나와서 일대일로다가 독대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어, 정말 은혜스러운 성탄 전야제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첫사랑을 회복하기 원합니다. 처음 예수 믿을 때는 뜨거웠었는데 점점 갈수록 직분을 받을수록 잔소리만 하고 회의만 하고 지적만 하고 몸소 본을 보이지 못하는 우리의 잘못된 신앙관 고침 받기를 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뜨겁든지 차갑든지 하라 했는데 우리는 뜨거운 신앙으로 하나님을 열렬히 사랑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으로 오늘 성탄 전야제를 맞이하며 우리가 정말 예수님을 기쁘게 맞이할 수 있는 그 마음의 자세가 중요합니다. 내게 속한 자들이 다 함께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시며 성탄절이 은혜가 넘치는 성탄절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나라, 이 어려웠던 나라, 망해가는 나라, 공산화 되어가고 있는 나라, 모든 것들을 발본색원하게 하시고 정상적인 나라로 회복시켜 주옵소서. 그리하여 정직한 자들이, 성실한 자들이 살아가는 세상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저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